이철우도지사는 오는 이십칠일 도청 회의실에서 도청 이전 신도시 건설위원회 신임위원들에게 위촉장을 수여합니다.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는 이십칠일 도청 이전 신도시 건설위원회 신규위원 열여섯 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한 자리에서 이같이 밝히며, 경상북도는 도청 신도시의 조기 활성화를 위해 도정의 역할을 집중하고 있으며, 이러한 결과로 신도시의 상주 인구가 이만 명을 넘어서는 등 성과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도청 이전 신도시 건설위원회는 도청 이전을 위한 도시건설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과 관련 조례에 따라 설치되는 심의기구입니다. 도에 따르면 도청 이전 신도시의 기본 구상 및 개발 계획에 관한 사항과 도청 이전 신도시의 실시 계획에 관한 사항, 도청 이전 신도시 개발 예정지구 내 토지의 용도 지역 변경에 관한 사항 등에 대한 심의 의결을 합니다. 세명일보티비의 이지훈 기자였습니다.